유죄이고 2심이 무죄이라면 이것을 <clears throat> 대법원에서 상고해서 판단하는데 심사숙고를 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보통은 1심과 원심이 결론이 180도 다르다면 그것이 판단이 훨씬 용이합니까? 1심과 원심의 결론이, 1심과 2심의 결론이 180도 다르다면 훨씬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는 것 아닙니까? 통상적으로 고등법원장님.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이른바 우리가 근데 위원장은 진행을 하다가 좀 더 답변을 분명하게 성명하는 것을 구할 수도 있어요. 질의 아니더라도.
아니 왜 그러세요? 아마추어처럼 다들 그렇게 하던데.
그러면 우리가 밥을 먹어도 밥을 지어도 뜸들이기가 필요한 거죠. 아까 우리 김용민 감사위원께서 질의하신 것처럼 그렇게 대법원에 올라온 기록을 집행관 촉탁을 통해서 발송을 하고 또 한 열흘 만에 전원합의체 심리로 돌리고 하는 것은 이 뜸들이지도 않은 밥을 먹는 것처럼 이건 신속 판결이 아니고 급행 판결 아닐까요? 졸속 판결 아닐까요? 대법원은 졸속 판결해도 되는 것입니까?
질의를 하시죠.
우리 오민석
가지고 이렇게 증인들 압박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의견을 묻는 겁니다.
하세요 그러면.
질의라기보다 지금 아까 김용민 위원의 질의가 시간 관계상 답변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끝난 관계로 위원장이 성명을 구하는 겁니다. 마침 오민석 중앙지법원장께서는 직전에 수석 재판연구관도 하셨다고 하기 때문에 묻는 겁니다. 그러면 1심과 2심의 결론이 180도 다르다고 할 때는 잘 들리십니까? 근데 이 소란이? 잘 들리십니까, 위원님?
잘 안 들립니다.
시간 넣으세요. 네, 시간 넣으세요. 네, 위원장한테 어라고 하시면 안 되겠죠, 위원님 여러분. 뭐 그것까지 제가 지도해야 됩니까? 유치하게도. 네. <clears throat> 자, 1심과 2심이 결론이 180도 다릅니다. 그런데 아까 김용민 의원께서 감사위원께서 질의한 것처럼 변호인 선임계 올라온 지 7일 만에, 그리고 변호인이 답변서 내자마자, 그리고 검찰 측이 항소심에서 패소한 검찰이 상고 이유서를 제출했는데요. 그 제출 열흘 만에 전원합의 심리를 하면서 그러면 상고 이후에도 제한이 되는 것이고, 그걸 대법관님들이 다 돌아가면서 읽어보고 심사숙고를 하고 1심과 2심이 왜 달라졌는지 수기를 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고요. 또 해당 당사자 쪽이 검찰에 대응하여 낸 답변서를 서로 숙지하고 돌려볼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마치 뜸들이기 전에 밥솥 뚜껑을 열어서 밥을 퍼주는 것처럼 대법원 판결이 수기의 시간조차 갖지 않았다는 게 확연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아까 서영교 감사위원께서 질의한 것처럼 두 분의 대법관께서는 아주 장기간의 해외 출타를 하셨어요. 신숙희, 권영진 두 분의 대법관은. 그러면 이렇게 이 변호인 선임계가 올라오고 답변서가 올라오고 하는 기간 동안에 다 외유 출장 중이셨는데 언제 읽어보고 언제 수기할 시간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1심은 2년 2개월이 걸리고 원심은 4개월이 걸린 판결인데 결론이 확 달랐습니다. 그러면 대법원에 올라오면은 적어도 서로 수기하는 시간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기할 시간이 있었다고 보십니까? 이건 신속 판결하고 뜻이 다릅니다. 설익은 판결 아닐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오민석 증인께 물었습니다.
대법관님들께서 기록을 파악하고 합의를 하시는 과정이라서 제가 알고 있는 것이 사실 없고요.
네.
제가 이렇게 뭐 추측을 해가지고 말씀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의견을 묻는 거예요. 그냥 증인의 의견을. 그것은 설익은 판결이라 할 수 있겠죠? 밥솥에 밥이 익기 전에 뚜껑을 열어버린 것처럼 설익은 판결인 거죠. 전원합의체 회부해서 바로 이 판결이 나온다고 하는 것은 어느 국민이 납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소수 의견을 쓰신 두 분의 재판관님들께서는 보석이 탄생하려면 원석을 잘 다듬는 과정이 필요하듯이 수기의 수기를 반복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서로 의견을 대조해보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것이 결여돼서 매우 아쉽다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게 진실이라고 봅니다. 그게 상식이라고 봅니다. 이 사건을 아까 그런 과정, 단 열흘 만에 얼렁뚱땅 해치운 걸 볼 때 중계된 방송에서는 조희대 대법원장님이 이 사건은 많이 지체됐기 때문에 지연된 정의는 용납할 수 없다, 신속한 판결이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신속한 판결이 아니고 기록조차 보지 않은 설익은 판결, 탄생될 수 없는 판결, 급조 판결, 날치기 판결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면 결론은 정해진 판결을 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상식이 아닐까요? 그 사건에 대해서 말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계속 유지하시리라고 봅니다. 그러나 상식선에서 우리는 그렇게 합리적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의문을 가진 사람을 잘못됐다고 어떤 점을 지적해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런 문제를 제기하는 데 대해서 의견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런 판결 보신 적 있습니까? 인혁당의 사형 판결 이외에는 우리 역사에서, 사법 역사에서 들어본 적이 저는 없는 것 같은데요. 제가 기록으로 경험했던 4.3 계엄 당시에 4.3 수형인 명부를 통해서 적결 처분한 판결 외에 저는 우리 사법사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직권재심을 했고 공소기각 또는 무죄 판결을 했습니다. 이것도 그런 날조된 설익은 판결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 정도 그냥 하고 지나가려고 했는데 위원님들이 굳이 질문 시간을 주셔가지고 시간이 많이 남은 관계로, 자, 87년 헌법은 어떻게 탄생했습니까? 누가 만들었습니까? 87년 헌법은 이른바 넥타이 부대가 시민 저항권을 행사해서 탄생된 헌법이 현재의 헌법이겠죠. 여러분이 계셔서 <laughs> 뭐 제가 오민석 증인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87 체제에 우리 사법부가 기여한 것이 있을까요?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국민이 왜 저항해야 되는지 통치 도구자의 입맛에 맞는 판결을 찍어내듯이 생산할 때 저도 사법부의 일원이었기 때문에 잘 기억합니다. 그런데 온 넥타이 부대들이 다 거리로 쏟아진 다음에 거의 마지막일 때 눈치 봐가면서 내부에서 연판장이 돌았어요. 그걸 서명을 하더라고요. 통치 도구화된, 아까 누가 잘 얘기하더라고요. 총칼 앞에 고개 숙이던 사법부가 그때 가서야 시민 저항권이 이제 기정사실이 되니까 시민 승리가 코앞에 있을 때 시류에 영합해서 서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현재의 헌법의 사법 독립을 계속 주장을 하시지만 죄송하게도 여러분의 선배들께서 현재 또 사법부 내란 정의를 회복해야, 내란범이 파탄시킨 이 정의를 회복해야 되는 역할, 보루이신 사법부가 현재도 기여한 바 없듯이 그때도 현재의 헌법이 탄생할 때까지 조금도 기여한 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 사례에서 이 사법부가 정의를 회복하는 노력마저 보이고 있지 않다. 오히려 방해하거나 지연시키고 있다. 대법원장께서 지연된 정의를 한 특정한 사건을 놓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러나 오히려 전체적으로 파탄낸 정의에 대해서는 회복하려는 어떤 지휘권도 반성도 사과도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